비가 내리거나 어두운 밤이 되면 운전자를 불안에 떨게 하는 이것.
혼자 살 때 되게 무서워요. 사고 날까 봐.
차선이 안 보여서 사고 날 뻔한 적도 있고요.
차선은 사람으로 치면 중요한 핏줄과 마찬가지다.
지워진 차선, 도로 위 안전을 위협하고 있는 그 현장을 일 미터 밀착 르포에서 취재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교통 전문가와 함께 일상 속 도로 안전을 점검해 보기로 했는데요.
지금 보시면 전방에 있는 이 아스팔트에는 도대체 합류되는 구간인지 점선인지 마킹되어 있는 것들이 거의 다 안 보이잖아요.
흐려진 차선 때문에 아슬아슬한 주행은 다반사.
지금 보세요. 이게 차선이 왼쪽으로 가라는 것인지 아주 복합적으로 지어져 있잖아요.
음, 헷갈릴 수 있어요.
이전 차선을 제대로 제거하지 않아 운전자에게 혼란을 주기도 합니다.
저기 내려서 지금 저색 지어진 거 한번 확인해 보시겠습니다. 예. 많이 지어져 있네요. 그죠? 예.
통행량이 많은 한 교차로. 이곳의 차선은 대부분 지워진 상태였는데요. 해당 교차로를 자세히 살펴보기 위해 이동하던 중 진입로에서 위험하게 후진 중인 차량을 포착했습니다.
네, 이쪽으로 한번 가서 확인해 보실게요. 네. 헷갈려 하는 것 같아요. 아니, 아니. 사고나요, 사고, 사고나. 잘못 들어왔다고 이쪽으로 들어오려고 지금 하는 거예요. 비상등 켜고 위험하게.
아,
아우.
결국 진입로 변경을 포기하고 그대로 떠나버리는 차량.
좌측으로 좌회전하는 표시와 우회전하는 표시 이런 것들이 지금 판단하기가 상당히 어려운 겁니다. 차선에 따라서 직진을 하거나 좌회전을 하거나 우회전을 하는데 충돌을 발생시킬 수 있는 요인이 되기도 하고 또 운전자가 실제 상당히 난처해할 수 있는 것이다.
여기는 많이 지워졌네요.
실제로 차선이 잘 보이지 않아 당황한 운전자들이 급히 차로를 변경하는 상황도 부지기수였는데요. 심지어 길을 잘못 들어섰는지 도로가 아닌 곳으로 회차하는 차량이 발견되는가 하면 위험천만한 역주행 차량까지 그야말로 무법지대에 가까웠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문제가 많네요, 여기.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중앙선도 지금 이중 실선인데 다 지어져 있죠. 정지선도 불명확하고요.
판단하기가 힘들겠어요.
정지선은 물론 정확한 차로를 안내해야 할 유도선과 도로의 생명인 중앙선까지 중요 노면 표시들이 마모된 상태.
직각이 아닌 지금 부분은 약간 나선 형태로 되어 있는 이런 곳에서 유도선은 절대적으로 중요합니다.
그쵸.
각도가 구십 도 이상 상당히 지금 한 백이십 도, 백오십 도 이상 정도로 큰 예각으로 꺾어서 가기 때문에 지금 이런 공간에서 유도 라인이 없다는 것들은 실제 사고가 발생됐을 때 상당한 분쟁의 거리가 될 수도 있습니다.
이런 곳에서 사고가 발생한다면 그 책임 또한 불분명해지는데요. 지워진 차선으로 인해 운전자들이 혼란을 느끼면서 실제 큰 사고로 이어지는 경우도 빈번합니다.
경력이 높은 베테랑 운전자들도 주행 중 두려움을 느낄 정도라고요.
유도선 자체가 제대로 안 그려져 있는 데가 많아서 유도선을 보고 따라 들어가도 차들이 이 차선으로 가는 경우가 많아서 그 사고 날 뻔한 적도 많죠, 그런 것 때문에.
비 올 때는 잘 안 보이는 경우도 많아요. 비가 많이 올 때는 그 기사들이 사고율을 줄이기 위해서 그 집으로 막 일찍 들어갑니다.
네.
아. 안 보이니까.
차선이 지워진 도로, 초보자에겐 얼마나 위험할까요?
면허는 꽤 오래전에 땄는데 이제 서울 상경해서 운전한 지는 일 년 반 좀 넘었습니다. 그래도 나름 초보들 중에서는 중상? 잘 갈 수 있지 않을까요? <laughs>
자신감을 보이는 초보 운전자, 어두운 밤길을 나섭니다. 출발지인 일산에서 목적지인 부천까지 안전하게 도착하는 것이 목표인데요.
그래도 아직까지는 익숙한 길이라 괜찮은 것 같아요.
잠시 후
어, 안보여. 잠깐만요.
약 삼백 미터 앞 고촌 아이씨에서
오. 안 보여요.
많이 지워졌어요.
이런 길이 제일 무서워요. 그 중앙선이 잘 안 보이는 데가.
약 백오십
좌회전 후 유도선을 따라 일 차로에 진입하려던 운전자. 하지만 일 차로가 아닌 다른 차로로 들어서고 맙니다.
봐요. 지금도 안 보이니까 냅다 중앙선에 있는데 이상한 데로 들어오고.
입니다.
원래는 이제 좌회전을 하면은 바로 일 차선에 붙어야 되는데 제가 도착한 곳은 이 차선이고. 아이고.
보모대로 사거리에서.
어두운 밤, 차선도 표지판도 잘 보이지 않아 운전자가 의지할 수 있는 것이 전혀 없는 상황인데요. 게다가 습기로 인해 전면 유리창에 뿌연 김까지 서리면서 운전자의 시야 확보를 방해합니다.
밤이라서 더 안 보이네.
의지할 곳 없이 험난했던 주행 끝에 가까스로 목적지에 도착한 운전자.
도로에 무슨 표시가 없어요. 뭘 보고 가야 되는지를 모르겠어요. 차선 안 보이는 게 좀 많이 막막해요. 운전을 하다 보면은 어디로 좀 가야 될지도 잘 모르겠고 삼 차선 이상으로 늘어가면은 제가 양쪽 차선을 다 신경을 써야 되니까 진짜 미칠 것 같아요. 솔직히 말하면.
당황스럽죠.
차선이 지워진 도로, 비단 특정 지역만의 문제는 아닙니다. 전국 곳곳에서 보이는 지워진 차선, 관리 규정은 없는 걸까요?
흰색 차선의 경우에는 이백사십 밀리 칸델라 정도를 최초에 설계하고 시공할 때 나와 있는 조건이고요. 사용을 해서 백 밀리 칸델라 이하로 떨어졌을 경우에는 어, 재시공을 하게끔 법적으로 되어 있습니다.
차선 도색 시 지켜야 할 최소한의 기준이 있다는 겁니다. 흰색 차선의 경우엔 최초 설치 시 이백사십 밀리 칸델라 이상의 수치가 반사되어야 한다는 것. 또한 낮과 밤, 비가 오는 날과 같이 각 상황마다 요구되는 반사율 기준이 정해져 있는데요.
과연 그 기준들이 잘 지켜지고 있는지 반사 성능을 측정해봤습니다. 비교적 최근에 도색된 차선의 경우엔 설치 시 기준을 훨씬 웃도는 삼백육십이 밀리 칸델라로 매우 양호한 상태. 그렇다면 노후화된 차선의 반사 성능은 어떨까요? 육십사 밀리 칸델라로 최근 도색 차선과 무려 여섯 배가량 차이가 납니다.
많이 낮죠.
아주 안 좋은 상태죠. 이제 비 올 때나 이럴 때는 차선이 있다면 효과가 없죠.
우천시엔 더욱 안 보인다는 차선. 노후 차선을 비가 온 후 다시 측정하자 훨씬 감소된 수치의 결과가 나왔는데요. 즉, 차선이 물에 젖으면 반사력이 크게 떨어진다는 겁니다.
이 정도면 그 기준치에 많이 미달하는 거죠. 차에서는 거의 반사가 안 된다고 봐야죠. 그냥 하얀색만 보이는 거죠.
지자체는 이런 도로 상황을 알고 있는 걸까요?
아무래도 차량이 많이 다니다 보니까 차선 같은 경우에는 금방 이제 벗겨지는 부분도 있고, 그리고 저희가, 네, 저희가 또 이제 순찰을 돌고 그렇게 하고는 있는데 그래도 많이 부족해요. 사실 예산적인 면도 있고.
운전할 때는 차선이 없다고 하면 엄청난 혼란이 올 겁니다. 가장 운전에 있어서 표준이 되는, 기본이 되는 가장 중요한 요소다라는 것이 차선입니다. 우리나라에서 정해진 기준대로만 하게 된다면은 사실 그렇게 큰 무리가 갈 정도는 아닌데, 계속적으로 어떻게 보충을 해주거나 관리를 못한다는 게 가장 큰 문제점이라고 저는 보아집니다. 그래서 지속적인 관리가 더 필요하다.
도로의 안전을 좌우하는 차선, 더 큰 사고를 막기 위해선 지속적인 관리와 대책이 필요해 보입니다.